2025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백악관에 입성했습니다. 이번 선거 당시 그는 독특한 공약 하나를 내세웠는데요. 남은 비트코인을 모두 미국 내에서 생산하겠다며 비트코인 채굴을 적극 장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러한 여파로 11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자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하기도 했으며 더 나아가 자신의 이름을 딴 밈코인을 출시하여 전 세계 암호화폐 시장에 또 한 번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암호화폐, 과연 진짜 미래의 돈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단지 투자 자산에 불과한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직 암호화폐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그 작동 원리와 암호화폐가 주목받는 이유를 알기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돈은 원래 누가 관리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은행이나 정부를 떠올리겠죠. 하지만 비트코인은 이 틀을 깨버렸습니다. 바로 중앙화된 권력 없이 돈을 주고받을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인데요. 암호화폐는 블록체인이라는 네트워크를 통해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검증자가 거래를 확인하고 그 데이터를 새로운 블록에 저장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예를 들어 A가 B에게 비트코인을 보냈다면 그 거래가 유효한지 검증해야겠죠. 이때 기관이 아닌 전 세계의 검증자들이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어 이 거래를 확인하고 승인합니다. 그렇게 검증이 완료되면 새로운 거래 데이터가 블록이라는 단위로 저장되고 이 블록은 기존의 블록들과 연결되면서 블록체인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검증자들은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을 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보상입니다. 검증자는 컴퓨터를 활용하여 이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게 되고 가장 먼저 검증을 완료한 사람에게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가 보상으로 지급됩니다. 이 과정을 바로 채굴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럼 이런 가상화폐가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비트코인의 경우 최대 발행량이 2100만 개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희소성을 가지고 있으며 은행이나 정부 없이 개인 간 거래가 가능하다는 점이 큰 매력으로 작용됩니다. 또 전 세계적으로 디지털화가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에 가상화폐가 가치 저장 수단이자 새로운 글로벌 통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인데요. 특히 국제송금에서는 저렴하고 빠르게 거래를 완료할 수 있으며 국가와 통화에 구애받지 않고 전 세계 어디서나 동일한 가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더불어 가상화폐는 통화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중앙은행에서 발행량을 조절할 수 있는 법정 화폐와 달리 암호화폐는 그 자체로 독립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디지털 안전자산이라는 별칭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암호화폐가 기존의 화폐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당장은 어렵다고 말합니다. 암호화폐의 가치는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가 오르내릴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이지 않다는 문제가 있고, 디지털 자산이기 때문에 거래소 해킹과 같은 기술적 문제가 발생하거나 네트워크가 손상되면 가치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아직 규제가 완벽히 자리 잡히지 않아 법적 불확실성에 직면해 있으며 일부 국가는 암호화폐를 금지하거나 사용을 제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굴에는 엄청난 양의 전력이 소모되는데요. 한 조사에 따르면 한 해 동안 전 세계 암호화폐 채굴자들이 사용한 전력량이 호주 전체의 전력 사용량과 같은 양을 사용한 것으로 나타났고, 이로 인해 암호화폐 채굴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비판도 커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암호화폐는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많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기존에 알던 금융과 경제를 완전히 새롭게 바꿀 잠재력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규제하고 이 기술을 어떤 방향으로 발전시켜 나갈지에 따라 암호화폐가 진짜 미래의 돈이 될 수 있을지 결정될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